내부형, 개방형 이렇게 했는데 초빙형에는 교장 자격 소지자가 공모에 응할 수가 있고요.
아, 그러시요.
내부형에서 A형도 역시 교장 자격 소지자고요. B형에는 이제 교직 경력 15년 이상, 그다음에 개방형은 이제 주로 마이스터고에 해당이 되는데요. 그 교육과정과 관련된 그 경력이 3년 이상이면 교장 자격 미소지자여도 가능합니다. 그래서 미소지자는 내부형 B형과 그다음에 개방형에 해당이 되겠습니다.
아, 예, 그러면은 그 초빙형 같은 경우는 교장 자격증 가지고 계신 분이라는 말씀이시죠?
네, 맞습니다.
그리고 내부형 A도 저 자격증 가지고 계신 분이고 B형 같은 경우가 자격증이 없음에도 이제 할 수 있는 분들 그렇게 이해하면 되나요?
네네. 네, 맞습니다.
예, 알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네, 송경숙 과장님 감사합니다. 설명해 주셔서 아주 잘 이해가 됐습니다. 고맙습니다. 우리 유성재 위원님께서 지속적으로 오전에는 마을학교, 또 오후에는 혁신학교에 대해서 질의를 해주셨습니다. 마을학교, 혁신학교 모두 우리 김지철 교육감님께서 충남교육의 주요 핵심 정책으로 하는 사업으로 알고 있습니다. 유성재 위원님께서 마을학교 또 혁신학교에 대해서 질의를 하실 때마다 우리 관련 국장님들께서는 당연히 장점만 이야기를 하십니다. 또 그러셔야 되겠죠. 그렇지만 유성재 의원님께서는 의원이시기 전에 30년 동안 현장에서 마을학교와 혁신학교를 직접 느꼈던 의원님이십니다. 이분께서 말씀하시는 혁신학교, 마을학교의 단점을 어떻게 보완할 것인가 우리 충남도 교육청은 다시 한번 생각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더 이상 질의하실 의원님이 안 계시므로 오늘 감사 일정을 종료하고자 하는데 이의 없으십니까?
네.
네, 이의가 없으므로 충청남도 교육청에 대한 오늘의 감사 일정은 마치고 내일 감사를 이어나가도록 하겠습니다. 감사 중지를 선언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고맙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